자, 조국 대표의 뭐 발언력이 여전한지 뭐 민주당 박상익 의원 말처럼 떨어졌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제 전당대회에서만큼은 득표율이 구십팔 점 육 퍼센트로 새 당대표에 당선이 됐습니다. 이걸 두고 이제 진중권 교수가 한마디 남겼는데 천구백칠십팔 년 통일주체국민회의 때 박정희 단독 후보에서 그때 득표율이 구십구 점 구구육이었다. 그런데 사십 년 넘어서 조국혁신당에서 이런 일이 나왔다. 뭐 조국혁신당은 선거만 하면 구십 퍼센트 넘느냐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만장일치 선거 논란도 불거지고 있고요. 어떻게 보십니까?
어, 조국혁신당이 어떻게 보면 태생적으로 조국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진 정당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번 당대표 선거에도 어, 단독 후보로 나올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조국혁신당의 일종의 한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흔치 않은 득표율을 보였고 여기에 대해서 어, 비판하는 그런 일각의 우려도 있을 수가 있다고 보여지는 것이고요.
예.
그렇다고 한다면 적어도 이번 당대표 선거만이라도 복수의 후보가 나와서 경쟁하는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는데, 좋았는데 그러한 모습을 보였자는, 보여주지 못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아쉽다는 말씀이 들고요. 저는 이것은 조국 대표가 지난번 사면 복권 이후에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휴지기를 가졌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지 않았습니까? 그 연장선에서 이러한 결과, 결과가 나온 게 아닌가라는 측면에서 매우 아쉬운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예.
그리고 앞서 조국 대표와 어, 장동혁 대표의 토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 토론 자체는 어떻게 보면 한동훈 전 대표가 전직 법무부 장관들과 토론을 하자고 먼저 제안했던 부분 아니겠습니까?
네.
아마 한 전 대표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쉬울 거예요. 본인이 판을 벌였는데 결과적으로 그 과실은 지금 두 당의 대표만이 어, 그런 얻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불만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토론회 자체가 불필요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이 기본적으로 이것은 토론의 대상이 되지 않는 건 맞습니다.
예.
아마 평행선을 달릴 수밖에 없는 결론일 거예요. 항소를 자제하느냐, 이것을 자제하지 않아야 되느냐 이런 주장 자체는 이미 검찰총장 권한대행 입장에서 이미 결론을 낸 사안입니다. 검찰총장 권한대행이 본인의 그런 지위 통해서 어, 그 항소를 하지 않는 결론을 내렸죠. 법무부의 이런 일각의 의견이 있긴 했지만 그것이 어떻게 큰 문제가 될 수가 있겠고 이것이 정당 대표들 간의 토론의 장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정당 대표들 간의 토론의 장이라고 한다면 정책이라든가 뭐 개혁 법안이라든가 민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토론의 장으로 둬야 되는 것이 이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토론의 주제로 삼는 것 자체가 저는 큰 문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대장동 항소 포기는 당 대표들의 토론 주제로 적합하지 않다. 이게 정청래 대표의 또 입장이기도 합니다.